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자, 오늘은 도형의 성질, 다면체. 다는 많다 이런 뜻이고요. 면은 면, 우리 한 면 뭐 그러죠. 앞면, 뒷면 할 때 면. 체는 그럼 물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면이 많은 물체, 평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 도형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게 필요 없어요. 그냥 보면 알면 됩니다. 그냥 보면. 요거 뭐야? 요거를 삼각기둥이라 그럽니다. 왜? 밑에 삼각형이 돼 있잖아. 삼각형. 그다음 위로 기둥 모양으로 쭉 올라갔죠? 삼각기둥. 근데 이거는 정확히 말하면 오면체입니다. 면이 몇 개냐면 5개죠. 위에 윗면, 밑면. 그 다음에 앞에 있고 옆에 2개. 전부 5개죠. 그래서 오면체입니다. 밑에 면은 삼각형이고 옆면은 직사각형 형태가 되죠. 그죠? 이걸 우리가 삼각기둥, 오면체에 해당합니다. 이름 알아둬야 돼. 삼각기둥. 요거는 자, 밑에가 사각형이니까 그리고 위로 쭉 올라왔으니까 사각기둥 그래서 사각기둥. 이건 육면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밑에가 오각형이죠. 이렇게 오각형이 위로 쭉 올라왔으니까 기둥처럼 올라갔죠. 오각기둥 그럽니다. 이거 칠면체, 면이 7개 나오죠. 옆에가 5개, 위에 밑에 그래서 7개. 자, 그 다음 이렇게 뾰족한 거를 뿔이라 그래. 뿔. 자, 이거 삼각형이죠. 삼각형이 뿔, 예, 뿔, 뾰족하게 갔으니까. 이게 삼각뿔. 자, 이거는 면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죠? 여기, 여기, 저 뒤에도 있고, 밑에. 그래서 네 개. 그 사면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 사각형인데, 사각형이 뾰족하게 해서 뿔처럼 갔죠? 그래서 사각뿔 그럽니다. 이거 오면체죠. 옆에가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밑에 하나. 이렇게. 뿔은 위에 게 없죠. 위에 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오각뿔입니다. 밑에 오각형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 뾰족한 뿔, 그죠? 윗면은 오각형. 옆엔 다 이제 삼각형으로 돼 있고, 오각뿔. 이것도 육면체, 면으로 치면 6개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탁 잘라버린 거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지금 이렇게 삼각뿔이 이렇게 가다가 위에서 잘린 거야. 이렇게 딱. 딱 잘렸어. 꼭대기까지 뾰족한 게 못 가고. 이런 걸 우리가 이름을 뭐라 하냐면 삼각뿔 모양으로 가긴 가는데 잘렸죠. 그래서 대라 그럽니다. 대는 딱 잘린 거 평평한 걸 대라거든요. 그래서 우리 초 같은 거 놓는 걸 촛대 그러잖아요. 삼각뿔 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사각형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탁 잘려버린 거야. 이렇게. 그래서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건 뭐라 그래? 그렇죠? 사각뿔 대 이렇게 되죠. 이게 계속 올라가면 뾰족하면서 뿔이 되는데, 그죠? 이게 뿔이 못 됐죠. 그죠? 가다 중간에 잘렸으니까. 얘도 뭐 그렇게 자르면 오각뿔 대 그러죠. 그래서 뒤에 대자를 붙입니다. 각각 그 이름을 알고 있어야 돼요. 이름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정다면체가 나오는데, 이거 모든 면이 합동, 즉 똑같이 생긴 걸 얘기합니다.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다. 뭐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정사면체가 보면 아까 중에 이게 삼각뿔이잖아요. 하나, 둘, 셋 해서 위로 쭉 올라간 거 삼각뿔이죠. 근데 요거는 이제 뭐 이쪽이 저쪽보다 더 사이즈가 클 수도 있는데, 요거는 삼각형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이 사이즈가 얘하고 얘하고 밑에 있는 거하고 그다음 저 뒤에 있는 거하고 어디서 봐도 똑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 이름은 정사면체인데요. 정사면체는 당연히 이게 똑같으려고 그러면 뭐가 돼야 돼요? 정삼각형입니다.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여기 보면은 면이 하나, 둘, 저 뒤에 세 개 올라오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면, 요면, 저면 세 개 되죠. 좀 입체적으로 좀 생각해야 되는데 요거도 여기면, 여기면 있고 밑면까지 세 개가 모이고 있죠. 그래서 정사면체는 정삼각형 모양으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세 개. 자, 그 다음에 정육면체 보면요. 요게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주사위 던질 때 1에서 6까지 나온 그거죠. 그럼 면은 몇 개야, 이건? 하나, 둘, 셋, 옆에 4개 다 위아래 6개가 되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정육면체. 항상 이 정이 붙으면 다 똑같다, 이런 겁니다. 다 똑같이 생긴 거예요. 이거 다 똑같이 생겼죠, 이거. 그래서 얘들은 정사각형, 얘들은 정삼각형이 이루고 있는 거죠. 자, 정팔면체가 있는데요. 이건 정삼각형인데 이렇게 된 거. 요 이름 알아둬야 돼요. 여기 정사면체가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 따지게 되면 밑에는 이제 정사각형으로 해갖고 4개 올라간 사각뿔인데 이게 다 똑같이 생긴 거거든요. 정삼각형으로. 근데 그 밑에도 또 붙었어. 이건 이제 다이아몬드 같이 생겼죠. 이건 그죠? 보석. 그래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밑에도 4개. 그래서 면이 전부 8개입니다. 정팔면체. 요거는 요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하나, 둘, 셋, 4개죠? 4개. 요건 꼭지점 여기 보면 면이 하나, 둘, 세 개 나오죠? 3개. 이런 식으로 정팔면체. 이것도 하나는 정삼각형으로 생겼어요. 요거 모양 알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려보고 외워야 돼요. 이거는. 외워둬야 돼요. 이거는 정팔면체. 정사, 정육, 정팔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정십이면체 그러면 이건데요. 이거는 여기 정오각형이죠. 정오각형.
정오각형이고요. 꼭지점에 모인 거 역시 여기도 보면 하나, 둘, 세 개가 만나고 있죠. 그 다음에 정이십면체는요, 정삼각형입니다. 그러니까 20면체가 되는데요. 그럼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여기 하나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만나고 있죠. 다섯 개. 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는 시험에 잘 안 나오지만은 혹시 학교 선생님이 어렵게 낸다 그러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이걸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모양을. 조금 이게 뭐랄까 좀 지저분한 문제라 그래야 되나? 그죠? 근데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건 정12, 정20면체. 기본 모양은 정삼각형이고, 요거는. 자, 그러면 그 뒤에 연습 문제를 계속 한번 풀어볼게요. 자, 보면은 다음은 정답의 설명이다. 옳지 않은 거 물어봤어요. 각면이 합동이다. 그렇죠. 모든 면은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정자가 있을 때는. 그러니까 이건 맞는 말입니다. 오케이. 맞는 말이니까 답은 아니고요. 틀린 거 고르는 거예요. 틀린 거. 그래서 맞는 거는 고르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같다. 요것도 맞는 말이죠. 그죠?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그 다면체에서 지네끼리는 똑같다. 그 얘기죠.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정다면체는 다섯 종류가 있다. 그런데 아까 중에 정다면체 여기 했잖아요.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4, 6, 8. 그 다음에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 요 딱 다섯 종류밖에 없습니다. 정17면체 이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정삼각형, 정사각형, 또 정삼각형이죠. 정오각형, 정삼각형이죠. 걔들이 모여서 만들 수 있는 거 딱 요 네 가지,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오케이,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각면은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중 하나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다시 한번 보면 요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삼각형, 정오각형, 정삼각형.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수는 3개 아니면 5개뿐이다. 자, 면의 수는 3개 아니면 5개뿐이다 그랬는데 요거 정팔면체 같은 경우는 여기 꼭지점에 모이는 면이 하나, 둘, 셋, 4개가 있죠. 이건 4개가 있습니다. 얘는 3개. 얘도 여기 모이는 거 3개. 얘도 여기 모이는 거 3개. 얘는 여기 모이는 게 5개. 얘들은 3, 3, 3인데 얘 5. 그런데 얘는 4입니다. 4개. 그러니까 3개, 4개, 5개가 있는 거예요. 5개도 있어요. 누구? 정이십면체.
이건 5개이기 때문에 이거 틀렸죠? 이거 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조건을 만족 입체도형이 뭐냐? 다면체다. 세 쌍이 평행인 면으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 각면은 직사각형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직사각형 이렇게 생긴 거죠? 길쭉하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는 거 얘기하겠네. 그죠? 이렇게. 똔똔똔똔똔똔 똔똔똔 이거. 그죠? 이게 사각기둥이네요. 자, 밑에 사각기둥 또는 뭐 육면체 그래야 되는데요. 사각기둥 이름 해야 돼. 사각기둥. 자, 그러면 다면체고 세 쌍이 평행. 맞죠? 세 쌍이 평행이면 이거하고 누구하고 평행이 밑에 거하고 평행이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요 면하고 저 뒤에 있는 면 서로 평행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면하고 왼쪽에 있는 저 면이 서로 평행이죠. 그래서 세 쌍의 평행이 나오니까요. 이건 사각기둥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 시험에 나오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모양을 여러분 완전히 외우고 있어야 돼요. 시험 잘 보려면. 그 다음에 정다면체에서 자, 정사면체는 꼭지점 개수가 몇 개? 4개. 정육면체는 꼭지점 개수가 8개. 정팔면체 꼭지점 개수 몇 개? 6개. 정이십면체 꼭지점 개수 20개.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는 꼭지점 개수가 12개. 여기 한번 보세요. 정사면체 꼭지점에 하나, 둘, 셋, 4개 나오죠? 정육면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나오죠? 정팔면체는 하나, 둘, 셋, 4개에다가 하나, 둘, 아래 위로 6개 나오죠? 8개, 4개, 8개, 6개. 자, 정십이면체는 꼭지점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5개에다가 저 뒤에 또 5개, 10개에다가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개 나옵니다. 얘 같은 경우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그 다음에 7, 8, 9, 10, 11, 12. 이건 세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정이십면체 같은 건 실제로 여러분이 만든 그 정이십면체를 직접 보고 쉬어보면 됩니다. 12개 나와요. 그러니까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는. 자, 면의 개수는 정사면체가 4개고 정팔면체는, 정육면체는 6개 면이죠. 정팔면체 면이 당연히 8개. 정12면, 이 말이 그냥 12면이니까 12개. 20면, 면이 20개죠. 이렇게. 자, 면의 모양은 정사면체는 삼각형, 정삼각형이었죠?
정자 붙여줄게요. 정육면체는 정, 뭐죠 이게? 사각형. 정팔면체는 요것도 정삼각형이었죠. 정이십면체는 정오각형이었죠. 정이십면체는 정삼각형. 정십이면체는 정오각형. 정이십면체는 정삼각형. 자, 꼭지에 모인 면의 개수는 3개 나왔었고요. 얘도 3개 나왔고, 여기 해주면 되죠. 3개, 3개, 4개. 여기는 3개, 5개. 그죠? 4개, 3개, 5개. 빈칸 다 채웠습니다. 자, 다음. 아래 그림 어떤 정다면체 전개도이다. 옳지 않은 것. 일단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네? 그죠? 팔면체네. 정다면체니까 정팔면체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정팔면체 이제 끝났으니까 옳지 않은 거랍니다. 이 정다면체 모서리는 17개다 그랬는데 모서리 한번 쉬어볼까요? 몇 개인가? 하나, 둘, 셋, 넷. 아, 이렇게 할게. 정팔면체를 그림을 이렇게, 이건 그림을 전개도 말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또 위로 이렇게 올라온 거죠. 이렇게 밑으로도 이렇게 있죠. 그죠? 이렇게. 그럼 모서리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죠? 아홉 개, 10개, 11개, 12개, 12개네. 그죠? 17개 틀렸네. 12개. 17개 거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이렇게 11 찾으면 안 됩니다. 요거 가지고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정팔면체니까 꼭지점 모이는 거는 아까 정팔면체 얘기했잖아요. 얘죠. 꼭지점 모이는 건 4개. 맞죠? 오케이. 일단 요 1번이 답이고요. 정팔면체 맞죠? 오케이. 그죠? 정삼각형이죠? 합동. 요거도 맞고요. 오케이. 다면체 꼭지점은 6개다. 그렇죠? 요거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꼭지점 6개 나오죠? 이것도 맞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그래서 정다면체는요, 딱 이 다섯 종류가 있으니까 이거 꼭 외워둬야 돼요. 그렇죠? 이거? 이거. 사면체, 육면체, 팔면체, 십면체. 4, 6, 8, 12. 그 다음 20으로 점프합니다. 그죠? 4, 6, 8, 4, 6, 8, 4, 6, 8. 2씩 증가하니까 이거는 쉽잖아. 그 다음에 4 증가하죠? 12. 여기서 8 증가해버린 20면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다면체 일단 정다면체 했고요. 다음 시간은 회전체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